오늘은 자연산 애플 쿠키를 만들어 볼 거야. 이건 애플잼. 애플을 잼을 꺼내. 이건 약간 굳었어. 그래서 손으로 만질 수 있어. 아, 조금 꺼내. 너도 좀 꺼내. 파트너.
한 번에 다 꺼내기 쉽지 않아.
오늘부터 새로운 요리 수업을 시작할 거야.
꿀벌, 꿀벌, 꿀벌.
아, 아, 벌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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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, 으, 이. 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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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아! Seconds later. 자, 아, 자.
아니, 좀
아, 좀 펴주고 롤러 필요 없어.
옆으로 가.
자연산이니까. 자연산이니까 롤러는 필요 없어. 아, 맞다. 자연산이라는 걸 안 얘기해줬네. 쏘리. 자, 이걸로 꾹 눌러.
근데 이거 좀 두껍게.
이거는 자연산이야. 그냥 자연. 이거는 코끼리 똥으로 만들어진 거야. 잠깐만, 무인도에 코끼리가 사나? <laughs> 아, 공룡이었지? 자, 그리고 쿠키를 다 만들었으면 우리의 자연산 오븐에 굽자.
잠깐만. 나도 해야 돼.
자, 널 기다려줄게. 아니야, 나 먼저지.
어! 하지마.
자, 여기 위에
토핑도 올려놔야 돼.
맞아. 토핑 올려줬다. 좀 빨리 해줄래? 100년 걸릴 것 같아.
지금 이 시간은
400 years later.
성공이다. 이제 끝났어.
난 이미 죽을 지경이라고. 어? 어? 어. 잠깐만. 나 먼저 구울게. 500 years later. Cookies 완성. 이걸 먹어볼까?
이제 내 거다. 이제 내 거다.
먹어볼게.
맛없다.
After dying later in heaven. 넌 맛있었다. 이 유언을 남기다.